안녕하십니까. 오늘같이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 어떤 음식이 생각나요? 저는 메밀소바가 생각납니다. 이십 년 전 메밀소바를 그때 만들어 보았는데 숱한 사람이 너무 맛있다고 하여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그 맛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가시오부시를 구입을 했네요. 지금 우리 아내랑 저랑 먹을 거 오십 그램이면 되겠습니다. 백오십 그램짜리 샀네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고고! 자, 농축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카이시라고 하는데요. 자, 진간장 이게 백오십 그램입니다. 정확하게 설탕은요 백 그램, 청주 삼십오 그램, 그리고 미림 삼십오 그램. 자, 예, 끓여주겠습니다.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이 가시오부시를 넣어주기 전에 발발발 끓으면은 한 어느 정도 한 소끔은 알코올이 들어가서 한 소끔이 끓어오르잖아요.
음. 네.
한 소끔이 끓어오르고 난 다음에는 바로 가시오부시를 한 구십 도 정도 돼서 넣어가지고 스물네 시간 숙성을 시켜야 돼요.
아,
식힌 상태에서 저온, 저 냉장고에 넣어갖고 스물네 시간 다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.
아,
오늘 먹는 게 아니고 내일.
아, 네.
유, 그 일식집 그거 사장님이 한번 제 거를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고 자기 집에 주방장보다 더 맛있게 쯔유를 뽑, 뽑는다고 막 그래 했잖아.
아니, 너무 진짜 맛있었어요.
음.
당신이 그 이십 년 전에 나에게 해줬던 메밀국수는 진짜, 이- 진짜 맛있어.
음. 근데 내가 왜 그걸 지금 안 하는 줄 아나?
어디 유명한 일식집 가서 먹는 것보다 맛있었어.
그때는 일하면 내가 정말 완전 식당 할까 싶었어.
음, 네.
발발 끓는데 이제 불을 껐습니다. 불을 끄고,
아, 막, 막 엄청 좀 끓이는 시간이 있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했어요, 바로?
어, 왜? 한 소끔 다 끓어오른 거야.
어, 그래요? 그럼 구십 도가 되는지 한번 체크 좀 해보죠, 우리. 그래도 정확하게 어느 시점 언제쯤이다라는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.
이십삼, 삼십사 올라갔나? 칠.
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구십. 음? 음. 아, 올라가는 속도가 되게, 오, 딱 좋네요.
세상.
그러니까 바글바글 하고 나서 표면이 평화로워졌을 때, 그때 넣으면 되겠네.
음. 그렇지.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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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 분 정도. 야, 이게 가시오부시 오십 그램을 딱 넣어요.
야, 근데 이게 워낙 얇아서 그런지 되게 양은 많아 보이는 것 같아.
음.
이게 오십 그램이라고요?
음. 오십 그램을 이래갖고, 싹 흡입을 하고.
와, 예. 와, 가스오부시 진짜 엄청 들어가네요.
가시오부시, 가시오부시.
오, 많이 들어가요.
여기서 쫙, 이제 쫙 빨아 당기잖아.
응, 진짜. 그 화장지가 물을 흡수하는 것처럼 그러네요.
그렇지, 그렇지. 예. 저 한 소끔 좀 식혔다가 냉장고 안으로 넣겠습니다.
네. 아, 네.
가시오부시야, 숙성이 잘 되라. 알았지?
음.
자, 저온으로 자, 그리고 자, 내일 보자.
내일 봐.
가시오버시 스물네 시간을 숙성을 시켰습니다. 이제 가시오버시를 짜서 원액을 한번, 쯔유 원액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어떻게 변했을까요? 짜잔!
에이, 뭐 똑같은데 어제랑?
아니, 이게 숙성이 됐지. 이게 이제 육수가 나오는데, 이거 단계 꽉 짜야지.
어. 다 빨아먹었네, 진짜.
그게 한 맛을 안 봐봐.
응.
이게 원액, 원액이야. 이건 이제
어, 달다. 맛있다.
일단 손으로 한번 짜보고, 그 다음 이제 면포로 한번 딱 짜보려고.
응. 음, 그치. 어. 아구 힘 엄청 들어가겠다.
아.
엄청날 것 같은데요?
음, 아. 내 인상. 음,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한 정성. 손으로만 짜고도 되겠지.
똥 싸. 응.
자, 여기서 그래서 옮기면서 또 싹.
응. 아, 야, 많이 나오네.
음.
아까 걸을 거. 나 생각을 못했다.
어?
아까 그릇에 옮길 때 걸을 건데.
어. 됐다. 간장, 진간장 백오십 그램으로 가시오부시 오십 그램에 이렇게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이렇게 육수를 뽑아내었습니다. 너무 맛있고 숙성이 잘 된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맛있는 우리 메밀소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
가장 중요한 거는 무를 강판에 좀 갈려고요.
응.
무 강판에 갈고 고명으로 대파를, 쪽파가 들어가면 좋은데 우리가 쪽파가 없기 때문에 쪽파가 어저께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조그만한 한 이 정도 동전 이 정도 하고 육천 원.
와, 진짜 너무 놀랐어요. 아, 세일 안 하면 칠천 원.
오, 와.
세일하면 육천 원.
그래갖고 너무 좋죠. 이 물난리가 난 사, 뭐라노 그거.
그죠.
수해가 난 상태에서 너무 비싸. 와우, 이거 뭐다 차라리 소바 사 먹는 게 낫지. <laughs> 그래서 대파로 대신하겠습니다. 자, 아, 대파로도 관계없어요.
대파로 하면 어떤 맛이 나올지 저 진짜 궁금해요. 아, 진짜 궁금하다고. 상상을 해보지 못했거든?
음? 아, 대파는, 대파를 그 대신에 매운맛을 물로 깨끗하게 씻어지고, 그래갖고 몇 번 헹구면은 그 매운맛은 없어지고, 무도 마찬가지.
어. 아,
그 알싸한 맛은 없어지고, 그 계속 해야 돼.
아,
그래야만 그 야채에서 고유의 단맛이 또 나와.
음,
그거로 이렇게 사용할 거거든. 어, 쪽파처럼 총총총총.
음.
어, 어, 대파, 아, 대파.
대파로 되냐? 그게 맛이 나겠냐?
자, 씻으러 가겠습니다.
다녀오세요. 아,
어, 이렇게, 이래 알싸. 이 와사비도 이제 지금 비벼놓자.
응. 음, 가위질도 잘하시네.
알려주는 습관 때문에. 근데 왜 이랬는지 음.
면이 탱글탱글했었어.
이게 바로 끓으면 돼.
음.
똑같지 뭐.
진짜 내가 할 건데.
이렇게 이제 모든 재료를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이제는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에 쯔유 백 밀리리터.
음.
아, 맛있어야 되는데.
섞어보세요. 비율이 진짜 중요해요. 오.
아이고, 아이고, 야야, 엄마야, 이 너무 굳어붙다.
아, 환장하겠다. 정말 내가 빨리 좀 하라 그랬잖아, 여보.
아, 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왜 이렇게 느려?
알았다.
말이 많아.
아, 미안해. 무도, 무 이거도 한 삼분의 이 스푼.
음.
무, 이 정도 되면 되겠지?
기호껏 한 스푼.
한 스푼 물래?
나는 물을 많이 넣어서 먹거든요.
아, 그래, 많이 물어.
그래서 오케이.
이 파는 좀 매울 그, 어, 파는 그래도 조금만.
예쁘게 담아줘요, 여보.
예쁘게.
어, 진, 진지하게 예쁘게.
당신이 담아라, 그러면.
응.
아, 나는 이거, 어, 나는 이 플레이팅을 좀 잘 못해요.
그 다음에 와사비 넣어.
와사비는 어느 정도 넣어줄까? 원래 와사비는 그릇에 이 탁 묻히거든.
아, 그래?
그래가 자기가 원하는 것만큼 하거든. 음.
그럼 묻혀봐요. 좀 너무 소심하지 않아?
아이고, 야, 니 와사비 별로 안 좋아하잖아.
내가?
어, 와사비는,
나 와사비 아몬드 먹고 와사비 과자도 먹는데. <laughs>
그래, 알았다, 알았다. 와사비. 자,
아내 취향을 아직까지 모르고 있었다니.
내가,
아니, 와사비를 그거 한쪽 구석탱이 몰아놔.
아, 그래갖고 섞어가지고 간을 보아가면서 당신이 이렇게 먹으라. 당신 입맛에 좀 맞게끔.
어, 화를 내.
내가 화를 내는 게 아니고.
떨려요. 먹어볼게요.
맛있게 드세요.
네.
그래도 파는 것보다 안 맛있겠나?
아, 당연히 정성이 얼마나 들어갔는데 와사비는 있는 대로.
어, 그 와사비를 한 목에 다 였구나.
어, 당연하지. 그, 그럼 <laughs> 물에 다 낮게 만들어 놓고.
아니, 그,
아니, 아니. 다 넣어도 돼.
맛이 어때? 아, 국물 후루룩 마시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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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지?
맛있어. 음.
오늘 이렇게 메밀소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즐겁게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무더운 여름날 메밀소바로 시원하게 보내세요. 끝! <laughs>